안녕하세요. 향기티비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어, 장조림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어, 아이들이 좀 좋아해서 저는 그 트레이드, 이마트 트레이더스가 가까이 있다는 게 굉장히 장점이에요. 자, 오늘의 어, 어, 장조림 할 고기 홍두깨살을 저는 요게 지금 우와, 일 킬로그램 오백인데 만 팔천 원 주고 샀어요. 어, 일 킬로그램 오백. 음. 그 다음에 요거 메추리알 까서 삶아서 까놓은 거 요게 일 킬로그램인데 요게 지금 오천육백 원 정도 줬어요. 자, 굉장히 크죠? 어. 그 다음에 어, 새끼 새송이, 아, 요거 한 박스에 사천 원 정도 줬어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제가 통마늘을, 집에 있는 마늘을 조금 까놓고, 자, 요거 생강, 그리고 요거 통후추, 어, 요거를 넣고 고기를 삶을 건데, 음, 요거 보면 저는 이 장조림을 할 때 그 찬물에다가 하니까 좀 질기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물을 끓이고 있어요. 제가 이거를 썰어서 물이 끓으면, 어, 크기를 좀 할 만한 크기를 잘라서 자, 물에다 끓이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이렇게 오픈을 합니다. 제가 이거, 요거, 어, 영수증도 구입한 거, 네, 이렇게 샀던 영수증도 제가 좀 놔뒀어요. 자, 요거 고기는, 음, 저는 그냥 가족들, 아이들, 어, 손주들 먹고 그래서 좀 간격을, 음, 간격을 좀 한 삼 등분, 음, 요 정도 합니다. 음. 자, 이렇게 삼 등분 합니다.
요거 계란, 어, 매, 저는 메추리알을 샀는데, 어, 저, 뭐야, 계란, 계란, 그 계란을 삶아가지고, 어, 그거를 까서 넣어도 괜찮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어, 제가 좀 받치겠습니다. 요거는, 어, 이렇게, 어, 물은 다 따라 버리고 이렇게 준비를 좀 해놨습니다. 자, 요거, 어, 새송이 버섯도, 어, 요런, 요런 거 좀 할 만한 거. 요거는 이제 고기가 다 삶아진 다음에 간장을 넣고, 그리고, 어, 요거를 넣겠습니다. 그래서 요, 요렇게 해서, 자, 이따 물에다 잠시 조금 닦겠습니다. 자, 이거, 자, 물을 저는, 어, 찬물에부터 또 해봤는데, 이게 고기가 핏물도 안 빠지고, 어, 질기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뜨거운 물에다가 팔팔 끓여서, 물을 끓여서, 어, 고기를 이렇게 넣습니다. 자, 고기가, 어, 일 킬로그램 오백이 되니까 양이 굉장히 많아요. 이거, 음, 보세요. 음. 그리고 여기다가 요거 생강 제가 좀 편으로 썰었습니다. 자, 생강을 넣고, 자, 이거 후추. 자, 이게 지금 통후추를 한 숟갈 정도 넣습니다. 자, 그리고 뚜껑을 닫아서 요거를 좀, 어, 끓여서 익히겠습니다. 지금, 어, 한번 보세요. 이게 지금 이렇게 막 끓고 있죠. 그러면 요거를 제가 한번, 어, 찬물에 한번 헹궈서 다시, 어, 자, 이렇게 물량은 요게 이렇게 잠길 정도로 이렇게 해서 다시, 어, 이제 불을 한번 끓으면, 요거를 끓으면 한번 한 단 줄이겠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부드러운, 어, 그런 장조림을, 장조림이 되는 거를 여러분에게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어, 지금 여기를 보면 제가 요거, 어, 요 새송이를 제가 여기다 넣습니다. 요런 바구니에다가 그냥 요렇게 물로 흔들어서 닦을 때, 어, 요렇게 닦으면, 어, 굉장히 기-, 요게 좀, 어, 먼지 있는 것만 이렇게 닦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어, 요렇게 해서, 어, 보관을 합니다. 어, 간장을 넣고, 어, 요거 넣고 끓일 생각입니다. 자, 요게, 어, 물을 갈아가지고 이렇게 끓기 시작하면 저는 여기다가 요거 제가 그 요리에다 쓰는, 어, 정종을 쓰면 좋은데 저는 그냥 이거 소주로다가 네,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주를 한 요 정도 삼분의 이 컵 정도 요거를, 어, 부어서 끓입니다. 자, 이게 이렇게 바글바글 이렇게 끓고 있습니다. 근데 요거를 좀, 어, 은근하게 오래 끓여야, 아, 고기가 연해집니다. 음, 그리고 삼십 분이 경과돼서, 자, 요거 한번 보세요. 한 요 정도 되면, 어, 삼십 분 정도 이렇게 삶아가지고 고기가, 아, 잘 이렇게 무른 상태가 됩니다. 그러면 이것을, 어, 이렇게, 어, 체에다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여기다 이렇게 이제 급할 때는, 음, 급할 때는 저는 그냥 이거보다가 건집니다. <laughs> 자, 자, 이거, 어, 보이시죠? 어. 일단 불을 껐습니다. 제가 어, 간장을, 자, 이거 보세요. 자, 저는 요거 샘표, 어, 칠공일 간장 요거를 사용합니다. 자, 이거 한 이백 밀리리터 정도 되겠죠? 그냥 일반 컵을 사용했어요. 그래서 요거 두 개 정도, 네, 넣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 저는, 어, 요거 매실액기스, 자, 요거 매실액기스를 저는 한 컵을 넣습니다. 자, 요 정도 한 컵. 그리고 저는 설탕을 넣지 않습니다.
자, 요거를 보면, 음, 여기다가 고기를 건져 넣습니다. 음. 자, 고기 아까 끓여서, 음, 이게 보면 후추를, 통후추를 넣기 때문에, 어, 그거를 빼느냐고 제가 이렇게 걸렀습니다. 음. 자, 고기, 음, 맛있게 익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트레이더스가 가까워서, 어, 이런 거를 할 때 굉장히 좀 이점이 있는데, 좀 먼 경우는 그냥 가까운 정육점이나 이런 데서 구입을 하시면 되겠죠. 음, 요렇게 놓고 저는 요, 요 통마늘을 넣겠습니다. 통마늘 넣고 제가 요거 텃밭에서 키운 고추, 자, 요거를 이렇게 넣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어, 새송이 버섯 제가 한 사천 원 주고 샀다 그랬죠? 요거 한 반 정도 제가 넣는 겁니다. 새송이 버섯으로만 해도 장조림이 맛있으니까 저는 이제, 어, 딸을 둘 시집 보냈기 때문에, 어, 아이들하고 좀 놀아 먹으려고 제가 많이 했습니다. 자, 요거 메추리알 일 킬로그램. 자, 과감하게, 예, 넣습니다. 음. 그러면 양이 꽤 되지요? 어. 자, 보세요. 자, 이렇게. 그래서 요거, 음, 자, 가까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음. 자, 보이시죠? 음. 벌써, 어, 이렇게 간이 아주 딱 맞습니다. 어, 물량을, 음, 한 삼십 분 정도 졸이면, 음, 아까 제가 물을 좀 많이 붓죠? 한 이 정도. 네, 그래서 그거 한 삼십 분 졸여서 고기가 다 익으면, 음, 이백 밀리리터, 이백 밀리리터 간장이니까 한 사백, 요거 두 개니까 사백 정도 넣었죠. 그거 하고, 어, 매실액기스, 어, 요로 한 컵. 음, 그러면 그냥 간이, 음, 저는 그냥 딱 좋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끓여서 음. 자, 이렇게. 그래서 저는 양을 좀 많이 했어요. 고기도, 어, 일 점 오 킬로그램였지, 메추리알 일 킬로그램, 그 다음에, 어, 지금 이것도 양은 새송이 버섯도 한 일 킬로그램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냥 편하게 그냥 있는 거로 그냥 고추, 집에 냉동실에 있는 그 청양이나 이런 고추 이런 거 넣어서 그냥 이렇게 울궈내면 됩니다. 어, 구태여 꽈리고추를, 어, 넣지 않아도, 어, 이런 고추를 넣어도 맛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있는 대로 이거 이렇게 넣어서, 어, 이렇게 해서 이거 끓으면 다 완성된 겁니다. 자, 여기 이렇게 자, 끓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아, 자, 좀 가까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앵글을, 어, 잡으려니까 이렇게 됩니다. 아, 그러면, 음, 자, 그러면 다 된 건데 혹시 단맛을 좋아하시는 분은 요거, 요거 올리고당 보이시죠? 응, 응. 올리고당을 좀 이렇게 한 바퀴 돌려도, 어, 좋을 듯 합니다. 그러면, 어, 젊은 층이나, 어, 아, 아기들이, 아이들이, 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손주 때문에, 아, 요거 장조림을 좀 하는데, 자, 요렇게, 자, 여기다 한번 제가 좀 퍼보겠습니다. 음. 자, 보이시죠? 음. 자, 이렇게 제가 텃밭에서 이렇게 이제 그 고추를 한 거라 이거, 이거 보세, 보시죠? 음. 그래서 요거를, 음, 자, 한번, 자, 요거를, 음, 그냥 이렇게 가위로다가, 아, 저 같은, 지금 뜨거워서 손으로 어떻게 잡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주 심심하니 아주 맛있는, 어, 자, 먹기 좋은 크기로 다 이렇게 썰어서 드시면 됩니다. 자, 고기도, 어, 손으로 이렇게, 어, 다 이렇게 뜯어지는데 너무 뜨거우니까 이렇게 가위로다가 제가 이렇게 자르고 있습니다. 지금 끓는 거라, 어, 만질 수가 없네요. 어. 자, 색깔도 이쁘고, 어, 맛도 짜지 않고, 제가 끓는 물에 고기를 처음에 넣는 거 보셨죠? 어, 그래서 요렇게, 어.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스며들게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도 하고, 음, 자, 이것도 파란색도 좀 이렇게 보이게 해서. 자, 그래서 오늘의 장조림이 완성되었습니다.